발달장애인법을 쉽게 알려주는 반갑다 발달장애인법. 발달장애인을 위한 법이 생겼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발달장애인법이라고 하는 이 법의 원래 이름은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는 우리나라 국민 누구나 꼭 지켜야 하죠. 법이라고 하면 왠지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모두가 쉽게 알 수 있도록 반갑다 발달장애인법이 도와드릴 겁니다. 반갑다 발달장애인법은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책으로 읽거나 목소리로도 들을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물론 발달장애인을 위해 쉽게 만들어졌지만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도 편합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모두에게 반가운 발달장애인법을 소개합니다. 발달장애인법 알아보기. 발달장애인법은 발달장애인의 권리를 지켜주고 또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발달장애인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권리를 누리는 데 필요한 것과 관련 서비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발달장애인이 가진 권리는 무엇일까요? 발달장애인은 다른 사람들이 가진 권리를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으며 존중받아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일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고 똑같은 기회를 갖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자유롭게 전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배우고 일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인에게 중요한 일을 나라에서 결정할 때 자신의 생각을 말할 권리도 있지요. 바로 이러한 발달장애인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 법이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발달장애인법이 있으면 어떤 것들이 달라질까요?
이제 법이나 정책처럼 중요한 정보는 발달장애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요. 또 생각이 비슷한 발달장애인들이 모여서 하고 싶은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자조 모임을 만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여럿이 모이면 혼자일 때보다 더 힘이 생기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발달장애인은 어떤 복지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계획을 세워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에 신청하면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나를 위한 개인별 지원 계획을 세워줍니다. 이 계획이 세워지면 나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는 무엇인지, 얼만큼 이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장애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고 매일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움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재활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아픈 곳을 설명하기 어려운 발달장애인을 위해 이들을 잘 이해하고 치료할 수 있는 병원도 따로 정해집니다. 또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영화관, 미술관, 놀이공원, 원하는 축제와 행사가 있을 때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 우리에게는 모든 일을 스스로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 결정하기 어려울 때에는 후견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후견인은 중요한 것을 결정하고 선택할 때 도와주는 사람인데요. 그 전에 먼저 나에게 후견인이 꼭 필요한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겠죠. 후견인이 나를 대신해서 중요한 일을 결정할 수도 있으니까요. 만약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거나 법원에 가야 할 때 혼자 가기 어렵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경찰관 검사 중에 발달장애인을 잘 이해하는 전담 경찰관과 전담 검사가 있어야 하고, 발달장애인에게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경찰들이 조사를 해야 합니다. 누가 나를 괴롭히거나 다치게 했다면 혼자서 걱정하지 말고 경찰서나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 신고하세요. 그러면 경찰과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직원이 나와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조사하게 됩니다. 만약 당장 지낼 곳이 없거나 보호가 필요하다면 위기 발달장애인 쉼터에서 잠시 머물 수도 있어요.
가족을 위한 서비스도 생깁니다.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얻을 수 있고 부모님들은 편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 가족이 함께 쉴 수 있거나 발달장애인의 동생, 형, 누나, 오빠, 언니를 위한 프로그램도 지원됩니다. 그리고 발달장애가 있다는 사실을 일찍 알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달장애인을 위한 여러 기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거점병원, 위기발달장애인 쉼터, 평생교육기관, 직업재활시설, 그리고 발달장애인 지원센터가 발달장애인을 위해서 필요한 일을 하게 됩니다. 혹시 고민이 있다면, 도움이 필요하다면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발달장애인법이 잘 지켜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발달장애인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발달장애인 스스로 자신의 권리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지요. 반갑다 발달장애인법을 자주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또 우리나라 각 기관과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발달장애인을 잘 이해하고 이 법이 잘 지켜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발달장애인법. 어떤가요? 하나씩 살펴보니 어렵지 않죠? 발달장애인과 가족들의 꿈, 행복을 위한 발달장애인법. 정말 반갑습니다.